무료로 받았던 거는, 빨리 잠깐 해보고, 똥이, 똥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지우면 되거든요? 히트맨, 히또만, 히트 빡빡이, 나이퍼. 제가 이거를 할라고 HDMI 커넥터를 샀거든요 아이폰으로 연결하고 려 네. 데선하지금지금6지금0 0원들어금어지금 손가락으로 확대 또는 축소 금격버튼은 치체 크루그를 처치하세요이 이게 튜토리얼인가? 음. 헤드샷 아, 뭐 이거 저 있네. 공유하진 않을 겁니다.

Use your own discretion, forty-seven. The choice of approach is up to you. 뭐가 아 아니에? 바시아가 누군데 얘야? 암살은 조용하게 이루어져야 돼. 이게 잠입할 수 있는 게임이 아니라서 어. 목표가 어디 있는데? 시간 제한 있네.

야, 이게 왜 음밀처치야? 이렇게 대놓고 쐈는데? 그냥 아무나 다 죽이는 거잖아. 아니. 아, 이거 터치 조작이 너무. 그지같은데? 너무 섬세하게 조금만 눌, 안 누른 것 같은데도 눌려져서 지금 아이씨 다시 아는 여자야? 아 경호원은 죽이다보면 나오는구나 i 중에도 t 치할수 e 있대 그냥 u 이 e g 스나이퍼 진짜로 스이이핑밖에안 하는 게임이네, 이거? 무 있는 거야. 이고자나미 능력이 있는 날 설계도 완 t will b 라고 이거 현질로 사야 되는 총이잖아. 상해 어.. 저스트코즈 최종강화 라이플 광고보기 싫어 귀찮아 잠깐만 이거 근데 아니 누가 여기에 3만원이나 써총 하나에 빙신니냐 아니 이걸 누가 사 이걸 사는 사람이 있다고요? 이걸, 이걸 사는 사람이 있다고? 그런 사람이 있을 리가 없어. 이걸 왜 사? 잠깐만, 지금 두 판인가 세판한 바로는. 솔직히 별로야. 근데 아직 아직 모르, 모른다 아무런 짓다. 새로운 능력이 생겼잖아. 아, 솔직히 이거 잠입이 아니고 그냥 스나이핑으로 그냥 다 때려 죽이면 되는 게임이라서 그런 가치가 어흡 참기. 바이러스. Sasha Romanovsky, an ex high class prostitute turned fashion model. She's here at Krug's behest and is a key facilitator behind his people trafficking activities. How they met is uncertain, but it's clear Krug thinks there's an emotional attachment. She is a highly talented manipulator and should be considered extremely dangerous. 그냥 막 막투마를... 아무데나 박아넣으면 되잖아 음. 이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손으로쏘아 근데 약간 내가 헤드샷을 잘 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은 받을 수 있다 야나총잘 쏘네 하는 그런 느낌? 총게임 졸라 못하는데 음. 총게임 못하는 사람인데 마치 잘하는 것 같은 착각을 받았다 are not part of this contract 47 live targets only ice dead on accuracy 47 난 시야가 굉장히 불편한 게임이구요. 스코프로 밖에 못, 못 봐, 모든 걸. 그리고 내가 뭘 죽여야 되는지, 어디에 있는지 이런 걸 내가 이거 직접 스크롤해서 찾아야 되는데 너무 불편해. 점수를 받는데 이런 거 의미가 없는 것 같아. 점수 받아서 어떠 쓸 건데. 어떠 쓸 건데. 그냥 목표 목표를 찾아야 되는데 목표가 어딘지 몰라. 안에 있는 사람은 잡을 수 없어. 시체 처리는 또 뭐야? 어. 47 Killing civilians is not endorsed by the ICA. Desist immediately. 라 맵에 보여줘야 되는데. 아, 이거 뜨거운 거에는 저게 보여주는구나. 뜨거운 거를 빨갛게 보여주는 것 같은데. 어. 막혔어. 그리고 이 게임이 내가 이걸 막혔을 때 이걸 풀면서 더할 그런 재미가 있는지 나는 모르겠는걸? 빨리 나와라. 그냥 내가 헤드샷을 생각보다 잘, 잘 맞추고 있다는 거 말고는. a <목소리> 이게 뭐가 음살이야 다 그냥 죄다 죽이는 구만 근데 그런 방식밖에쓸 수가 없어 어 괜찮대 47 음, 무고한 사람은 쏘지 말라고 하는데 알게 뭡니까 내가 무고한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봐 목표물 얼굴이나 제대로 주던가 네저 차만 그러네. 유인들 civilian casualties are not part of this contract 47 live targets only hmm 누굴 죽여야 되는 거야? 보이는 뭐 애들 웬만큼 다 죽인 거 같은데? 더뭐 이상 죽일 애들 별로 없어. 아, 근데.. 그리고 지금 그렇게 재밌지도 않아요. 그래, 헤드를 많이 쏠 수는 있지. 근데 기본적으로 너무 답답해 헤드도 보고, 뭐. 스코프로 밖에 이 게임을... 게임... 게임 안에 세상을 스코프로 밖에 구경을 못해. 스코프를 들여다보면서 게임을 하는 건나름상상해 수도 있지만, 원래 그래, 저격수가, 안을 보는 게 나쁜 일은 아니야. 근데 게임을 항상 스프로만 보고 하고 있는 건 별로 즐거운 일은 아닙니다. 사람 타고 있을 것 같은데 어째? 탈출하려는 거 아니야? 여기서 잡아 죽이면은? 사운드 4도 민간인 죽이면 안 된다는데 모릅니다. 적을 해치우기 전에 미션 목표를 완료하십시오. 음 일단은 이게